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 톡의 제니니입니다 저희 이번 강의에서는요 빌 게이츠처럼 말해보는 연습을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요 빌 게이츠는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이자 무려 18년 동안 세계 최고 부자라는 타이틀을 차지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한 인터뷰지에서 모바일 금융 서비스의 보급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곤 하는데요 저희는 오늘 어떤 측면에서 그가 이 서비스가 중요하다고 하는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Banking is something that most of us take for granted. But for the poorest, they don't have any banking services. Even in the few cases where loans have been made available, they've been able to start small businesses. 여러분, banking is Something that most of us take for granted. But for the poorest, they don't have any banking services. Even in the few cases where loans have been made available, they've been able to start small businesses. 저희 두 가지 표현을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한번 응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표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 a k i n g is something that most of us take for granted. 첫 번째 표현요 은 너무나 유용한 표현 되겠습니다. 따라해 보실게요. Take for granted 시작. Take for granted, take for granted. 시작. For granted. 무언가를 당연히 여기다라고 할 때는요 이렇게 얘기해요. Take for granted. 오늘은요 이렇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We should not take 어떤 것 for granted. 다시 말해서요. 우리는요 이 어떤 것 무언가를요 당연히 여기면 안 됩니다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연습해 볼게요. We should not take for granted. 시작. For granted. 좋아요. 그럼 저희 첫 번째는요. 건강을 우리는 당연히 여기면 안 돼요라고 해 볼게요. 여러분, 건강 뭐라고 하죠? health. 뭐라고요? health. 뭐라고요? 건강 발음 어떻게 한다고요? Health 시작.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는요 건강을 당연히 여기면 안 돼요라고 해볼게요. We should not take health for granted. 시작. We should not take, We should not take health for granted. 시작. We not take 우리는 주어진 건강을 당연히 여기면 안 됩니다. 어떻게 얘기하신다고요? 시작. 그렇죠. 그다음엔 이렇게 얘기할게요. 우리는요, 명성을요 당연히 여기면 안 돼요라고요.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명성을 이렇게 발음합니다. 페임 시작. 페임 시작. Fame. 좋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명성을 당연히 여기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We should not take fame for granted. 시작. We should not take fame for granted. 시작. 명성을 당연히 여기면 안 돼요. 뭐라고 하실까요? 시작. 그렇죠. 우리는요, 신뢰를 당연히 여기면 안 돼요라고요. 여러분, 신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Trust 시작. 신뢰, 신임. Trust 시작. Trust 시작. 좋아요. 바로 들어갈게요. 우리는 신뢰를요, 당연히 여기면 안 됩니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여러분께서 만들어 보실까요? 시작. 그렇죠. 따라해 보실게요. we should not take trust for granted 시작. we should not take trust for granted 시작. 좋습니다. 우리는 재능을 너무 당연히 여기면 안 돼요라고요. 여러분 네, 재능은요 이렇게 얘기할게요. talent 시작. talent, talent 시작. talent, talent 시작. Talent. Talent 시작. Talent. 좋아요 바로 갈게요. 우리는요 재능을 당연히 여기면 안 됩니다. 따라해 보실게요. we should not take talent for granted 시작. We should not take talent for granted. 시작. 좋아요. 우리는 열정을 너무 당연히 여기면 안 돼요. 열정이 있으면 감사하자라는 거예요. 열정 이렇게 얘기할게요. Passion. 시작. Passion. 시작. 자, 우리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열정을 당연히 여기지 말자고요. We should not take passion for granted. 시작. We should not take passion for granted. 시작. 좋습니다. 우리는요 부를요 당연히 여기면 안 돼요. 여러분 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Wealth 시작. Wealth 시작. 우리에게 주어진 부를 당연히 여기면 안 돼요. 여러분 한번 가보실까요? 시작. 그렇죠. 따라해보실게요 We should not take wealth for granted. 시작. One more time. We should not take wealth for granted. 시작. 좋습니다. 여러분 뭔가를 당연하게 여기다. take for granted라는 표현 쓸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But for the poorest, they don't have any banking services. 이런 표현 한번 배워 볼게요. 따라해 보실게요. don't have any 시작. don't have any, don't have any 시작. Don't Any 하면요. 아무런 의미예요. 아무런이라는 의미예요. 아무런 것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Don't have any. 저희 오늘은요. I don't have any. 나는 전혀 갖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연습을 해볼게요. 나는요. 여유 시간이 하나도 없어요. 라고요. 여러분, 우리 시간은 만들 수 있어요. 시간은 뭐예요? 타임 시간 뭐라고요? 타임 근데 우리 여유 시간은 어떻게 얘기할까요? 여러분 우리 여유 여분의라는 말은요 무조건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Spare time 시작. Spare time, spare time. 시작. Spare time. 여유 시간 뭐라고요? 여분의 시간 뭐라고요? Spare time, spare time. 좋습니다. 그럼 축가 볼게요. 나는 여유 시간이 전혀 없어요. I don't have any spare time 시작. I don't have any spare time, any spare time. 시작. 이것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미안한데 나 시간이 여유 시간이 없어. I don't have any spare time. 시작. I don't have any spare time. 좋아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엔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나는요 여유 돈이 전혀 없어요. 여유로 남는 돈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여유의 여분의 뭐라고 한다 했죠? Spare 뭐라고요? Spare. spare. 그 다음에 돈 붙여주시면 돼요. 여유 돈 이렇게 얘기합니다. Spare money. 시작. Spare money. Spare money. 시작. 가보겠습니다. 나는 여윳 돈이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시작. I don't have any spare money. Very good. 다시 한 번요. I don't have any spare money. 시작. I don't have any spare money. 시작. 좋아요. 나는요, 남는 잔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요. 여러분, 잔돈이 하나도 없어요. 잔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Change. 시작. Change. Change 시작. 좋아요. 남는 여분의 잔돈이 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Spare change 시작. Spare change, spare change 시작. 가 볼게요. 나는 남는 잔돈이 없어요. I don't have any spare change. 시작. I don't have any spare change. 시작 좋습니다. 나는요, 자신감이 하나도 없어요라고요. 여러분 자신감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Confidence 뭐라고요? 자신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c o n f 시작. c o n f 시작. 난 자신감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얘기했죠. I don't have any confidence 시작. I don't have any confidence 시작. 나는요 자신감이 하나도 없어요. 뭐라고 하신다고요? 시작. 좋습니다. 시작금이 들리면 직접 문장에 말해보고. Tienaunin 나오는 네이티브 음성과 비교해 보세요. Banking is something that most of us take for granted. But for the poorest, they don't have any banking services. Even in the few cases where loans have been made available. They've been able to start small businesses. 오늘 배운 두 가지 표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목소리>